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수사와 그리고 현재의 심리, 이 두 갈래로 이루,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이 공수처가 지금 수사를 다 모아가지고 경찰과 공수처 그리고 군수사단 합동으로 공조수사단을 만들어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공수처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이십구일 날, 바로 내일입니다. 오전 열 시까지 자, 과천청사에 있는 공수처로 출석을 하라, 이 내용의 삼 차 출석 요구서를 보냈습니다. 그러나 윤 대통령 측은 공수처가 보낸 출석 요구서를 반송했습니다. 받아보지 않았다는 겁니다. 출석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일 차, 이 차 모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. 대신에 윤석열 대통령 측은 지금, 어, 현재 심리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이 공수처의 수사는 지금 당일날, 계엄 당일날 뭘 했다, 어떤 지시를 했다, 여기만 조사를 하고 있는데, 기본적으로, 어, 계엄을 하게 된 동기, 왜 이 계엄을 하게 됐을까? 그 국가 비상상태라고 판단한 그 이유.